어제가 설날이었지요. 한국에서는 아마 많은 분들이 부모님이 계신 고향을 찾아서 아, 그동안 흩어져 살던 가족들이 만나는 기쁨을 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도 고향을 향해서 가려는 한 가족을 우리는 만나보게 됩니다. 그 가족은 야곱의 가족입니다. 야곱은 이십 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 동안 고향 땅을 밟아보지 못하고 고향을 떠나서 살고 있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계절이 스무 번이나 반복되는 동안에 야곱은 한 번도 고향을 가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고향을 가려고 하는 이 야곱의 발걸음을 뭔가 모를 것이 야곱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고향을 가는 길은 원래 그렇지요. 설레임, 만남의 기쁨, 내 어린 시절의 모든 추억이 서려 있는 곳. 그래서 고향 가는 길은 가벼울 수밖에 없을 텐데 이 야곱의 고향 가, 고향 가는 길은 뭔가 모를 두려움과 염려가 가로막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야곱은 지금 이 고향 가는 길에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고향을 향해 가고 있는 이 야곱의 모습은 참으로 이상하기만 합니다. 맨 앞장서서 가족을 거느리고 가야 할 사람이 자신은 뒤로 뒤로 빠지고 가족들을 앞서서 보냅니다. 마침내 얍복나루에 이르렀을 때는 가족들을 앞서서 보내고 자신은 더 이상 건너지를 못합니다. 그가 평생을 재물을 움켜쥐려고 살아왔는데 그 재물도 다 앞으로 보내고 자신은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합니다. 야곱은 도대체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까? 고향 가는 이 걸음에서 기쁨이 아닌 안절부절 못하는 이 모습은 도대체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삼십이 장 전반부에 보면 야곱이 그 고향 가는 길에 앞서서 형님에게 사람을 보내어서 이런 말을 전하지요. 형님, 저는 그동안 외삼촌 라반의 집에 몸을 붙여서 살아왔습니다. 이제 돌아가려고 하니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보아주십시오. 야곱은 이십 년이 지나도록 형제지간에 잊혀질 수 없는 커다란 어떤 잘못을 저지른 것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형 에서의 마음을 알아보려고 보냈던 심부름꾼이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를 하지요. 주인의 형님이 지금 잘 훈련된 부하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 어른을 치려고 이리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야곱은 자기 소유 가운데에 형님에게 선물할 수백 마리의 가축을 골라서 네 무리로 나누어서 한 무리씩 한 무리씩 앞으로 보냅니다. 여러분, 사람이 선물을 할 때는 받는 사람도 즐겁지만 선물을 하는 사람은 이미 준비할 때부터 그 마음이 감사와 기쁨이 넘치지요. 이 선물을 받을 사람이 즐거워하는 모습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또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감사를 표현하게 되었다고 하는 거기에서 오는 즐거움도 있고, 그래서 선물은 이미 그 선물을 주려고 하는 사람을 즐겁게 합니다. 그런데 야곱에게는 그런 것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형님에게 드릴 선물을 준비하면서도 야곱에게는 엄청난 긴장만이 그 마음속에 가득한 것을 봅니다. 이 긴장은 어디에서 시작된 것입니까? 창세기를 읽으신 분들은 이미 아시지만 이 긴장은 이미 이십여 년 전에 야곱이 자기 아버지를 속이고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고 도망칠 때 이미 심겨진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제 고향 가는 길에 앞서서 그 형 에서 앞에 서야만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것은 또한 야곱이 도망치며 살아온 자기 자신의 삶 앞에 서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더 이상 외면하고 도망치는 것으로서는 해결할 수 없는 삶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야곱은 이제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이런 방식으로는 지금 자신 앞에 서 있는 이 산을 넘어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습니다. 이십 년 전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임, 속이면서 살아온 그런 식으로는 지금 자신 앞에 가로막고 있는 이 두려움을 넘어서서 나아갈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야곱은 지금 봅니다. 그래서 야곱은 가족을 다 강 건너 보내고 그가 평생 움켜쥐려고 했던 그 재산도 다 떠나보내고 홀로 얍복 강가에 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야곱은 더 이상은 도망갈 수도 없고 물리칠 수도 없는 어둠 앞에 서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과 어둠 속에 홀로 남아있는 야곱에게 누군가가 씨름을 걸어옵니다. 야곱은 온 밤이 다가도록 그를 놓아주지를 못합니다. 허벅지에 관절이 어긋났는데도 야곱은 포기하지를 않습니다. 아마 이것은 더 이상 피할 곳이 없는 인생, 마지막 희망을 잡기 위한 몸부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씨름은 인간적인 모든 그러한 잔머리를 굴리면서 살아온 인생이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삶 앞에 서서 치는 몸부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야곱은 이십육 절에 보니까 자신에게 축복해 주지 않으면 보내주지 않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절박한 몸부림입니까? 자신이 살아온 모든 삶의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된 이 시간에 서서 야곱은 이렇게 절박합니다. 죽음의 시간 한가운데에 서서 야곱은 그렇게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이 야곱과 씨름하던 이가 뜬금없이 이런 물음을 던집니다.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야곱은 대답하지요. 야곱입니다. 이 짧은 물음과 대답 사이에 죽음의 시간에서 부활의 시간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침묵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느끼고 보기를 원합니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 물음은 너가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는 물음이지요. 너의 정체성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물음입니다. 축복을 구하는 야곱에게 갑자기 던져진 이 물음 앞에서 야곱은 이제 밖을 향해서만 쏟아내었던 자신의 모든 힘을 내려놓고 자신의 내면을, 자신의 지나온 삶을 돌아보아야만 했을 것입니다. 야곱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지 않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끊임없이 자기 자신이 지어온 그 삶에서 도망치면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 먹을 대로 이용해 먹고 그런 자신이 드러나게 되면 도망치듯 떠나는 삶을 반복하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함과 감추고 싶은 그러한 삶이 드러날까봐 두려워하면서 살다가 그것이 알려지고 드러나게 되면 또 도망치듯이 떠나서 살아가기를 반복합니다. 자신의 지난 삶을 끊임없이 부정하면서 거기에서 도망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에는 평안이 자리 잡을 수가 없지요. 그리고 그 삶이 이 땅에 깊이 뿌리내리는 삶이 될 수 없을 것입니다. 야곱의 삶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야곱은 내 이름이 뭐냐라고 하는 이 물음 앞에 섰을 때에 그 갑자기 던져진 그 물음으로 인해서 그가 그토록 외면하면서 살아온 자신의 삶, 끊임없이 도망치면서 살아온 자신의 삶을 바라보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늘 속고 속이는 자로 살아온 자신이 지어온 그 삶과 대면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그렇게 도망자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고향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는 이 지금 이 시간조차도 야곱은 자기의 외삼촌이자 자기 아내의 아버지인 장인 어른 라반의 집에서 야반 도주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장인 어른과의 사이가 이전처럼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이십 년을 같이 살아온 그 장인 어른에게 한마디 인사도 없이 짐을 싸서 밤에 몰래 그렇게 도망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얍복강가에 섰을 때의 야곱은 이제 지나온 자신의 삶과 마주 서야만 했습니다. 피하고 싶었던 자신의 삶을 마주 대하고 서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에 가장 용기가 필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지어온 삶 앞에 정직하게 마주대하고 서는 일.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이 물음 앞에서 그래서 야곱은 쉽게 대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자신이 지어온 삶과 마주해야 됐기 때문이지요. 야곱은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이 지어온 삶으로부터 도망할 수 있는 곳도 없었고 도망칠 수 있는 곳도 없다고 하는 것을 봅니다. 언제까지나 우리들은 자신이 지어온 삶으로부터 계속 도망만 하면서 살 수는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자신의 삶을 온전히 마주대하고 서야 할 시간은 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모든 인생이 결국은 그가 지어온 모든 삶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설 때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또한 이 땅에서도 우리가 그런 식으로 지어온 삶이 어느 순간에 이르러서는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 때가 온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야곱에게는 바로 오늘이 그 시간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시간은 야곱에게 도망하고 싶어도 더 이상 도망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가지고서는 더 이상 통할 수가 없는 그러한 시간 앞에 야곱은 서 있는 것입니다. 아마 야곱에게 있어서 지나온 자신의 삶, 끊임없이 도망치면서 살아온 자신의 삶과 대면하는 것은 죽음과도 같이 여겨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그 시간과 마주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토록 외면하고 싶은 그 삶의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가 마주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 자신을 내려놓게 됩니다. 그동안 잘 통했던 삶의 방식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고 더 이상 통하지 않을 때에 우리는 그때에 비로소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시간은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해 볼 때에는 절망의 시간이고 어둠의 시간이고 죽음의 시간일 수 있지만 신앙의 차원에서 보면 그 시간은 생명의 시간이요 부활의 시간으로 나아가는 통로입니다. 우리들에게 새롭게 삶이 열리는 시간이요 은총의 시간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밖에 없어 두려워하던 이 야곱에게 이 밤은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는 은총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야곱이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죽음의 시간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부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제 야곱에게는 새로운 이름이 주어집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이제 네 이름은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다. 야곱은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살아왔던 그에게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이것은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다고 하는 것은 이전에 하나님 없이 살아왔던 삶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자리로 들어갔다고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신이 지어온 삶에 자기 스스로 손발이 꽁꽁 묶여버렸던 이 야곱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시간을 통해서 새롭게 일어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야곱이 엉덩이 뼈가 상해서 이전처럼 걸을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들어있죠. 야곱은 이제 아주 잔머리를 굴리면서 하나님 없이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온 그런 삶을 살아왔는데 그것이 막 달려가는 삶인 줄 알았는데 이제 그런 삶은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비록 세상에서 이제는 그렇게 막 달려가면서 살 수 없게 되었지만 쩔룩거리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게 되었지만 그는 오히려 그 아침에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그래서 야곱을 비추는 그 아침 햇살을 보면서 야곱은 브니엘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부르지요. 쩔룩거리면서 걷게 되었지만 야곱은 더 이상 어제의 삶, 하나님 없이 지어온 삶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됩니다. 더 이상은 끊임없이 자신이 지어온 삶으로부터 도망하면서 이제는 살아가지 않는 그러한 용기를 얻습니다. 야곱은 새벽빛을 받으면서 그렇듯 끊임없이 자기의 과거를 부인하면서 살아온 그 삶의 마침표를 찍고 이제는 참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향해서 일어섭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죽음의 시간에서 부활의 시간으로 전환되는 시간이요, 죽음을 향한 삶에서 영원한 생명을 향한 삶으로 전환하는 시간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체험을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지난 시간, 지나온 삶을 외면하면서 끊임없이 도망하면서 살아오고 있는 것은 혹시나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고 한다면 그 삶은 죽음을 계속해서 우리 앞에 쌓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지어온 삶과 마주하는 것을 외면하고 계속 그렇게 살아간다면 언젠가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얍복강가에 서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곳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죽음의 시간을 끝내고 하나님의 부활의 시간을 사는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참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을 향한 삶을 끝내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 사랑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 겸손히 엎드리십시다. 그분 안에서 참된 자유를 얻음으로 자기 중심적인 삶, 그 우상 숭배의 삶을 끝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부활의 증거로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